주맨! 와! 야, 이게 주맨이지. 와, 주맨 클래스 보소. 야, 여기 주맨 열풍이야. 아, 여기. 자, 그리고 접고 주맨! 주맨! 주맨 전반전 해트트릭. 유튜브 친구들 안녕. 자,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는 그러니까 천사분이 계십니다. 천사분. 천사 주인분께서 거의 뭐 피파를 접으시면서, 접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접으시면서 사십억이 있는 계정을 그냥 저에게 투척하고 갔어요. 이거 너 맘대로 써라. 사십억 네 마음대로 해라. 투척을 하고 가셔가지고 제가 이 스쿼드 이 사십억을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한번 요걸 해보려고. 좀 피파 온라인 내에서 사실 너무 많이 봤잖아. 맨유, 뭐 첼시, 레알, 바르셀로나 너무 많이 봤잖아. 그래서 그거 그만하고, 그런 거 그만하고 약간 조금 매력적인데 해보고 싶은데 좀 독특하고 유니크한데 이거 내 돈 주고 못하겠다. <laughs> 그런 스쿼드 한번 제가 한번 그냥 쭉 하면서 피파 온라인의 약간 좀 독특한 유니크한 단일팀을 한번 쭉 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해볼 스쿼드는 놀라워요. 사실은 한국인이 많은 팀 하면은 사람들이 피에스브이, 박지성, 이영표, 그다음에 뭐 도르트문트, 박주호, 이영표, 뭐 이런 식으로 지동호도 있겠네요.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런 조금 특별한 팀, 좀 많이 아는 팀 말고 오늘은 많이 모르지만 한국인이 세 명이나 있던, 저도 몰랐습니다. 세 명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 세 명이나 있던 페예노르트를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 김남일, 송종국, 이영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요 세 명에 있어 스쿼드를 맞춰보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페예노르트를 검색을 하면은 진짜 놀라운 게 여기에 김남일과 이천수와 송종국이 나옵니다. 근데 한국인 세 명이면 내가 안 하려고 그랬어. 근데 무슨 크루이프, 굴리트, 어, 베이날두 뭐 등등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요 팀을 한번 제가 기가 막히게 한국인 세 명이 있는 유럽 단일팀 정말 특별하잖아요. 한번 맞춰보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이냐 이거? 수비 이게 끝이야? 얘네가 다야? 마르팅스 인디. 와, 큰일났네. 달리기, 야, 수비가 두 명밖에 없는데, 야, 이러면 수비, 야, 이러면 수비 이게 축구선수가 되나? 골키퍼를 제외하고 쓸만한 친구들이 요렇게 있네. 어, 아, 안되겠다. 그럼 여기서 피에스브이랑 엮어볼까? 야, 이럴 바에는 피에스브이랑 엮어가지고 박지성, 이영표 추가시켜서 이천수, 김남일, 송종국, 박지성, 이영표 다섯 명 넣어버릴까? 자, 호나우두랑 반니, 피에스브이 레전드 투톱이죠. 그 다음에 박지성, 이천수, 이영표, 송종국, 그 다음에 김남일, 굴리트. 여기에 둠만들 좋아하시는 둠프리스, 그 다음에 산자리를 더블에이. 야, 팀은 기가 막힌데? 팀 컬러가 수원삼성 블루윙즈. <laughs> 수, 수원 수원 삼성 블루인. <laughs> 야, 갑자기 수원 삼성 블루인이 어디서 나온 거냐 이거? 수비가 필요한데? 야, 이정수 있네. 이정수. 아, 급여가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아, 됐는데 이제. 아, 육십육인데 됐는데. 서울 아스날이요. 박주영 넣고 서울 아스날 해가지고 우리 꿈의 꿈의 스쿼드 한번 짜보자. 야, 이거 K리그의 부흥을 위해서 K리그와 유럽팀 콜라보 괜찮겠는데? 설스날. 야, 설스날 해가지고 한번 가볼까 진짜? 설스날 될 것 같은데? 야, 박주영 금카 있다. 야, 괜찮은데? 박주영 금카 끼고 설스날. 야, 그래도 약간 이거 솔직히 주맨 이거 금카면은 골 넣을 수 있겠는데? 야, 서울 근데 기가 막히는데? 느낌 있는데? 기성용 돌아왔죠? 야, 기라, 야, 쌍용 부활시키자. 요게 맞겠네, 요게. 주맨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차두리 들어가시고, 기성용, 이을용, 여기 이청용. 아니다, 이청용 올리자, 톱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스날 갑니다. 일단 앙리 들어가야겠죠. 어, 앙리 넣어야 되고, 앙리 티씨. 여기다가 왼쪽 윙백이니까 키어런 티어니 얘 주제 좋던데. 키어런 티어니로 갈게요. 근데 얘네 센터백 누구 있지? 야, 잠깐만, 이거 다 답이 없네. 이렇게 하면 되냐? 앙리, 베르캄프, 박주영. 야, 기가 막힌 팀이다. 요렇게 하면 되겠네. 박주영을 받쳐주는 앙리와 베르캄프 어때요? 키퍼. 그리고 야, 우리 이거 한번 써보자. 야, 십칠억은 좀 그렇다. 이게 웃으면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네. 시먼, 시먼 아이콘 가자. 야, 그래도 아이콘 안에 들어가 있어야 간지나지. 와, 위에는 주맨 금카, 밑에는 아이콘 시먼. 와, 완성이네요. 설스날. 야, 완성. 오스마르를 이정수로 올릴까요? 그래, 오스마르를 빼도 괜찮을 것 같다. 여기다가 그렇지. 와, 이정수가 서울 레전드라던데? 이정수 레전드 아니야? 근본 없어? 수원 레전드야. 아, 그래. 아, 낚였네. 황현수랑 김민규. 김민규 낫지 않냐? 김진규. 미쳤다. 이게 바로 설스날. 앙리와 베르캄프가 만들어서 떠먹여주면은 박주영이 마무리하는 아이콘 한 게 있으니까는 조금 팀이 있어 보이는데? 자, 그러면 이제 설스날 박주영 금카와 데이비드 시먼 아이콘이 포함된 설스날 서울 플러스 아스날 스쿼드 깔끔하게 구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주영 금카. 자, 이적시장에 한 장 있는 박주영 금카. 이거 제거 복사할게요. 자, 이러면 전부 다 구매가 완료됐고요. 총 금액이 삼십삼억. 대한민국인데 서울이지. 서울로 가요, 서울로. 아, 대한민국인데 서울로 가야죠. 어, 그러네. 국대 감독 하시네, 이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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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건 모르겠고 십 번 주면 기성용은 몇 번이었어? 십육 번. 오케이, 완성이다. 아이, 뭐 레알 마드리드야. 출발하자. 주맨 오! 주맨! 아!
와! <laughs> 야, 이게 주맨이지. 와, 주맨 클래스 보소. 자, 주맨 주고 베르캄프 받습니다. 자, 베르캄프 너네 골 못 넣는다. 오로지 주맨! 어! 좋아, 한 번 더 주맨. 주맨 필살기. 좋아, 기성용. 주맨 가마차기지. 야! <laughs> 주맨! 야! 야, 진짜 주맨 미쳤다. 다시 베르캄프가 받아주고 주맨 옷이. 야! 와! 야, 여기 주맨 열풍이야. 아, 여기는 그냥 주맨밖에 없다. 야, 이거 뭐냐, 이거? 야, 이거 주맨 큐떡 실화냐, 이거? 주맨! 어! 야, 기라드까지. 좋아요. 티어니, 야, 티어니 오버랩 좋다. 자, 그리고 접고, 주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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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맨 전반전 해트트릭. 아, 이거 상대방 나가버리네. 주영 금카에 이거 농락 당해버리네, 그냥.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그리고 막말로 브라질 팀빨 아니냐? 야, 이을용 좋아. 좋다. 톡 주고, 톡 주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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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 주맨 헤딩 하나 안 나오나? 주맨 서전트 기가 막힌데. 이을용. 와! 야, 이을용 이거, 이을용 뭐냐, 이을용타? 야, 을용타 미쳤네. 기랏! 와! 야, 기랏 하트. 이야. 기라드가 옛날에 하트 쓰리만 많이 했거든. 아, 아, 야, 미쳤네. 아니, 얘들 기가 막힌데요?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laughs> 아, 근데 시몬이 좀, 어, 시몬이 뭔가 좀 보여주는 거 없나? 오, 뭐야? 김병 시몬인가? 오, 뭐야? 아니, 뭐야, 몸싸움. 뭐야?
Nope.
어, <laughs> 잠깐만. 야, 야, 야. 어, 좋아, 좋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다시.
야, 아이콘의 감성이 있네. 야, 몸싸움 무적인데? 아, 진짜로 몸싸움 무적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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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좋아. 시몬! 야, 뭐야? <laughs> 아니야, 시몬 뭐야? 야, 여러분, 아이콘 다르네요. 야, 아이콘은 다르네. 자, 여러분 이렇게 설스날 에프씨 서울과 아스날 한번 해봤는데 주-멘의 못 다 이룬 꿈을 진짜 제가 게임에서라도 이뤄드렸으면 좋겠습니다.